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대우건설입니다. 자, 이 대우건설 보시기 전에 최근에 또 이제 주식 검색기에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관련된 영상 빠르게 보시고 나서 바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죠. <목소리> 어떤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예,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이 대우건설 같은 경우는 지금 예, 본격적으로 볼 건데 자, 오늘 같은 경우 1.33% 가량 상승 마감을 했죠. 자이 종목 장 초반에는요 그래도 한 2.8%까지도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외인들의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좀 눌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대우건설 같은 경우 지금 예상보다 좀 상승세가 너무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요. 지금 이 건설주 관련돼가지고 오늘 호재가 터졌습니다. 어떤 호재가 나왔냐? 자, 정부 부동산 정부 정책이 나왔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자, 약 135만 호의 신규 주택을 공급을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오늘 장 초반에 장 초반부터 해가지고 건설주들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여기서도 좀 나뉘었습니다 건설하면은 뭐 대형도 있고요 그리고 중소형이 있는데 자 예상 외로 중소형 건설주들이 좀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미 대형 건설사 같은 경우는요 어느 정도 이제 이 주택 관련된 모멘텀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실적 관련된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더해지면서 꽤나 많이 상승이 나왔다. 라고, 이제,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투자자들도, 아, 이거 너무 고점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크게 대형주들보다는, 이제, 중소형, 주들 위주로 좀 수급이 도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자, 이 그중 하나가 이제 이 대우건설인데 대우건설 같은 경우는요. 주가는 이래도요. 지금 대형 건설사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주가가 워낙에 바닥권에 있다 보니까 이 대우건설 같은 경우 크게 상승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상을 했는데 예상 외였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대우건설뿐만 지금 이 중소형주들이 왜 중소형 건설주들이 왜 강한 모습을 보여줬냐? 자, 여기서 잘 체크하셔야 되는 게 대형건설사 같은 경우는요 대부분 보시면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아파트를 건설을 하고 그 다음에 재사업을 계속해서 영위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중소기업과 중소 건설사 같은 경우는요, 지방을 위주로 해가지고 지방에서 계속해서 활동을 하면서 몸집을 좀 키우는 모습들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어, 이번에 135만 호 신규 주택 공급 관련된 걸 돼가지고는 아마 지방에 좀 비중이 크지 않을까라는 투자 심리가 좀 반영이 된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최근에 정부 정 정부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요. 자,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수도권의 수도권을 이제 좀 지방으로 좀 인구를 분산을 시키려고 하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줬고요. 그리고 관련된 정책들도 굉장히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소비자. 소비쿠폰 있죠 민생지원금이라고 불리는 이 소비쿠폰 같은 경우 지방과 수도 간에 좀 차이점을 주면서 지방에 조금 더 이제 비중을 치 이제 인프라를 좀 제공하는 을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대한민국 수도 지금 서울에 밀집되어 있는 행정지부를 행정부를 이제 세종으로도 좀 옮기려는 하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보았을 때 이제 지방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중소형 건설주들 위주로 좀 수급이 돌지 않았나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우건설보다는 이제 중소형 건설주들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우선 거두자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대우건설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대우건설 관련돼서 문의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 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맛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대우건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투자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 걸두 그 가닥 끌어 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 보 기자님까지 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대우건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67-9181로 대우건이라고 아 죄송합니다 대건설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력을 일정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대건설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 1 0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하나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전략 자세히 알려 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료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